자리에 앉으세요. 아, 오늘 성경에도 갖고 왔어요? 아, 좋습니다. 갖고 왔구나, 성경. 우리 여기 이쪽은 안 <laughs> 갖고 왔어요? 하나도? 여기 갖고 왔어. 가람이 갖고 왔어? 은찬이도 갖고 왔어? 이거 갖고 왔어? 오케이. <laughs> 엄마, 나 안 물어보려고 그랬는데, 수인이 엄마 갖고 왔어? 알았어. <laughs> 장하다, 수인아. 아빠는? 아, 그랬어? 알겠어. 잘했어. 수인아, 무슨 일 있으면 나한테 다 얘기해. 알았지? 너 어디부터 찾아볼까요? 마태복음 7장 7절. 마태복음 7장 7절부터 찾아보겠습니다. 벌써 다 외웠어, 이제. 찾았어. 저거 오늘 게임할 거 있어. 게임. 재균아. <laughs> 그래. 마태복음 7장 7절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청하여라부터 시작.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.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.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. <laughs> 잘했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이사야서 49장 15절. 이사야서 49장 15절. 벌써 난 못 찾았는데. 너무 잘 찾는데. 이사야서 49장 15절. 야, 선생님은 못 외웠는데 우리 친구들은 다 외웠네. 응, 보빈이 찾았었구나. 다 찾았어요? 알았어. 예준아. 여인이부터 시작. 여인이 제 젖먹이를 잊을 수 있느냐? 제 몸에서 난 아기를 가엾이 여기지 않을 수 있느냐? 설령 여인들은 잊는다 하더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. <laughs> 너무 잘했어요. 좋았어요. 너무 길게 잘하는데 숨이 엄청 긴데. 창세기 몇 장, 몇 절? 2장 7절. 창세기 2장 7절이에요. 찾았어. 은채가 찾았구나. 창세기 2장 7절은 뭐 간단하죠. 뭐 애 앞에 보고 딱 돌면 되니까요.
다 찾았죠? 2장 7절. 잘했어요. 그때 시작. 그때 주 하느님께서 흙의 먼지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뭐가 되었다? 생명체가 되었다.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, 좀 더. 아. <laughs> 아, 니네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 자, 좋았어. 다음은 마태복음 18장 18절부터 20절, 19장부터 20절이지. 마태복음 18장 19절부터 20절. 찾았어? 아, 찾았어? 마태복음 18장 19절부터 20절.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을 읽고 아멘을 크고 짧고 굵게 하면 돼요. 알았지? 너무 길게 하면은 숨 차니까 짧고 굵게 할게요. <laughs> 자, 그래? <laughs> 길고 짧게가 어딨어. 너희 가운데 내가 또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. 시작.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. 두 사람이